전 카페로 가요. 내 위에 하나.
오케이.
스키 낙하 좀 늦게 폈네 좀. 어? 어, 두 명 저기 있다. 얘네는 반대편으로 가네요.
아, 오케이.
그럼 카페도 제가 제 웨어스 탈게요.
아, 그래도 괜찮, 오케이. <gasps> 에이알 소음기.
에이알이 없다고 한다.
쉬.
<laughs> 밖에서 나일 거야, 나예요. 나 소리 나요. 형, 나 보트나 뭐 있나 봐볼게, 여기에. 건너서.
음. 오, 레벨 쓰리 헬멧.
가빠는 몇이에요? 보트도 없고, 씨. 저기 멀리 바이크 하나 있는데.
어디?
저기.
저,
더블유 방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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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올게요. 형은 반대로 가보세요. 혹시 차 있나?
오케이. 바꿀래, 자리?
<laughs> 바로.
어디로 가지?
음, 분명 이게, 얘 왠지 여기 갔었단 말이야, 왠지. 죽이러 갈래요?
그래.
슝.
여섯 시.
일조다! 뭐야, 이거?
뭐야? 바로 죽었어?
어, killed. 형이 가발 레벨 이. <laughs>
우후.
아, 오토바이 제일 무서운데. 가시지요. 저희 님 왜 레드 존으로 가세요? 어, 왜 이래요? 아.
헐.
아, 형. 오른쪽에 유에이지 있어요. 나 파킹 되는 거. 언니!
헐.
아니, 자꾸 이런 얘기, 얘기 좀 할까요? 아, 제가 왜 이리 잘 도망가죠? 아, 형, 저 왜, 왜, 뭐야, 뭐야.
<laughs>
아, 제가 졸라, 뭐야, 이게.
야씨.
아, 씨발, 주명 책임이야, 제가. 아, 웃겨. 뭐, 주석했어요. 뭘 뛰어가죠?
엔 십오?
어, 지금 crate, crate, crate. 내가 두명 보이죠? 왼쪽에. 바위, 왼쪽 바위. 어, N쪽이나 십오 쪽.
아.
쟤는 죽이고 쟤는 looting하나 보다. 형 막고 있는데?
아! 아, 나 쏜다.
그 집에서 쏘는, 집에서 쏘는데? 어, 집에도, 집에도 있다, 집도 있다.
야, 나, 나, 나 바위 뒤에 숨었다. 나 맨 처음 우리 내린 곳.
오케이.
오토바이 나야. 너 쏘는 거야?
바로. 뭐, 여기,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내 나무, 나무, 나무. 형, 형, 나, 왜, 나무, 나무, 저기. 백이십 도 east.
죽였어.
Killed야?
어, 바로 죽었는데?
어, good. 아! 내 오른쪽, 내 오른쪽. 나 십오, 삼십. 저기 있다. 나, 나 힐 좀 할게, heal 좀 할게요.
한 명, 한 명 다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 crate로, 한 번 crate로. 한 번 crate 빠져서 crate로. 차 뒤로 빠짐. 친구 killed? 저 차 보이죠? 차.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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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길리. 아, 씨발, 길리야, 쟤. 차 뒤에 있어요? 아, nice.
너부터 살려줄게.
오케이. 아, 진짜, 이 형은 진짜. 어우, 씨, 저 언덕에서 총소리. 오, 뒤에 소리구나. 어, 형, 그로자!
야, 에이케이 줘.
그로자! 형, crate 그로자, crate 그로자.
그로, 크리, 크레이트에 그로자가 있다고?
어, crate 있어, 있어. 가서 봐봐, 가서 봐봐. 내가, 여기 내가 여기 털게. 있죠?
어.
에스엠지, red 있고, 버리고, 버리고, 버리고. 형, 벙커 나올 때 위험해가지고. 쏜다, 우리. 결국엔 집인가요?
어, 집에 가.
집에 있을, 어, 이때 여기 차 있네. 위에, 위에, 형, 그 집 이 층, 그 집 이 층, 그 집 이 층.
어, 어, 어.
하나 더, 하나 더 있어요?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어, 나 패닉했어. 나 회복 좀.
수류탄. 어, 얘도 매색인데? 얘 매색이 둘이요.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잠깐만, 잠깐만, 수류탄, 수류탄.
어디 방에 있어?
아, 방에. 우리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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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류탄. 아, 이거 환기 뭐야, 이거? 잠깐만요.
어떤 오른쪽 방?
오른쪽 방.
응, 안 죽지?
기다려봐.
오른쪽 맞죠?
어.
형, 내가 오른, 어, 저,
죽였어. 너도, 너도 먹어.
어씨, 이게 보였어?
너도 먹어, 매, 매생이.
아, 메시지. 오케이.
이제 최대한 발소리 없게 조용해.
음, 음, 음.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어, 바로 앞에.
나무, 나무 있는 것 같아, 나무 뒤에. 소리 안 낼게요, 나.
어.
그 왼쪽 나무 같은데? 형 바로 앞에 나무. 보여요?
안 보여.
우리 한 삼 초밖에 없어요, 이거.
더지 뛰어. 아! 씨발! 저기 이백십 방향에서 쐈어. 일단 살려봐봐. 그리고 어, 연막 있어? 연막? 연막, 연막 미리 던져놔. 이백십 방향으로.
연막 없어, 연막, 연막 없어, 연막 없어, 나. 형, 오른쪽으로. 어떻게 되지, 이거? 차?
차 있어?
저 멀리 차 있긴 있는데, 이거 차 먹기 늦는데? 얘네들 원 아니에 바퀴에요?
원, 아니야.
야, 보인다. 달릴게, 원으로.
어.
나는 특급 매승이다. 일 인 집. 오씨, 형, 여기 두 명. 일 인 집에 두 명. 일 인 집에 두 명 있어, 일 인 집에 두 명 있어. 아, 졸라 놀랐네, 진짜, 씨.
아, 씨발.
어? 전기?
하, 어.